음, 이번엔 너네 아빠? 아버지 휴대폰 가지고 와봐. 유튜브 들어가서 아비가일 티비 검색해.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드려. 그럼 더 이상 너한테 안 물어볼걸? 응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영상에서는 내폰에서 언제든지 간편하게 외국 도시의 시간을 확인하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족이나 지인들 중에 외국에 나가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데 그분들과 통화나 문자를 하실 때 시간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어요. 그때마다 네이버 앱을 검색하거나 시차를 생각해서 계산을 해봐야 하는데요. 폰에 시계를 저장해 두시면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. 잘 보시고 간편하게 이용하세요. 그리고 오늘 영상 마지막에서는 휴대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휴대폰 맨 윗부분에 손가락을 대시고 아래로 쭉 내려보세요. 내려보시면 톱니바퀴 모양이 보이시거든요. 맨 위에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잠금 화면이라는 부분이 있어요. 화면 잠금 방식, Always on Display 및 시계 스타일이 있는데 거기를 클릭하세요. 여기서 시계 스타일을 클릭하시고요. 네, 외국의 여러 도시의 시간을 봐야 하기 때문에 여러 도시의 시간을 보실 수 있는 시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오른, 오른쪽에 세 번째 시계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. 여러분께서 이 시계가 보이시지 않는다면 좌우로 화면을 움직이셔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선택하시고 완료를 누르세요. 시계를 선택하신 다음에 지금 이 시계에는 세 개의 도시만 추가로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미 지금 세 개의 도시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. 도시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, 한 도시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을 한번 빼볼게요. 마이너스 그림을 클릭해 주세요. 네, 이렇게 하면 뉴욕의 도시가 삭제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도시를 추가하시려면 플러스, 플러스 도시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저는 로스앤젤레스를 추가해 볼게요. 네, 로스앤젤레스가 떴는데요. 로스앤젤레스 미국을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시계를 설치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. 미국의 도시들이 시간들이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줄을 처음엔 몰랐습니다. 시계를 설치하다 보니까 여러 도시들이 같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세 시간씩 차이가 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로스앤젤레스를 클릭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로스앤젤레스가 뜹니다. 그 다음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.
네, 로스앤젤레스의 시간이 추가가 되었죠. 지금, 네, 지금 오전 두 시 십사 분이고요. 한국은 오후 여섯 시 십사 분이네요. 차이가 많이 나네요. 네, 여기서 마지막에 완료를 꾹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시간을 확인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나가기를 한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전원 버튼을 살짝 눌러주세요. 꾹 누르면 휴대폰이 꺼질 수 있기 때문에 살짝 한번 눌러보세요. 누르시면 화면이 꺼졌다가 자동으로 외국 도시의 시간이 이렇게 뜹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셔서 외국 도시의 시간 편리하게 보세요. 그 다음에는 휴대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화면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주세요. 한 번 더 내리신 다음에요. 그 돋보기 그림을 누르신 다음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래에 자동으로 뜨죠? 거기를 눌러주세요. 네, 한 번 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눌러주세요. 네, 제 폰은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게 설정이 돼 있어서 최근에 사월 팔일에 업데이트가 한번 되었네요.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설정되지 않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및 설치를 누르신 다음에 업데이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휴대폰에 아까와 같은 시계 기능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하신 다음에 다시 진행하셔서 외국 도시의 시간 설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